네, 안녕하세요. 서울우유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그 얼음 토핑 만들어 볼 텐데요. 얼음 토핑이 완성작을 보여드리자면, 됐다. 네, 이렇게 만들 거고요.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뭐 이렇게 만들 거고요. 자, 그럼 준비물 소개부터 하겠습니다. 네, 잠시만요. 네, 됐다. 네, 주의사항부터 말하겠습니다. 옆에 TV를 보고 시끄럽고요. 제가 말을 요즘 더듬더라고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먼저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은 이런 플라스틱 판이나 이런 판인데 제가 이게 더 작아가지고 비닐판이나 플라스틱 판으로 할 건데요. 이거 너무 커가지고 뭐 얼음 토핑도 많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네. 결국 그리고 준비물은 이쑤시개 한 꼬치. 저 이쑤시개 하겠습니다. 얼음 토핑 그렇게 많이 할 거 아니어서요. 그 다음에 준비물 목공풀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너무 더럽죠? 제가 전에 그 뭐지 휘핑크림 그거 하느라 좀 더러웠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, 먼저 목공풀에 그 얇게 나온 부분 있잖아요. 네, 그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시고 조금만 만들게요. 이거 출처는 저는 강정희님 보고 했습니다. 아닌가, 네이버 블로그인가? 네, 강정희님 아니면 네이버 블로그에 찾아보고 있고요. 강정희님 이름 바꿨더라고요. 민정희님으로. 그래서 민정희님 거나 네이버 블로그 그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네, 그 다음 이걸로 너무 두껍게 안 갔다 나. 이렇게 펴주시면 됩니다. 제가 얼음 토핑이 너무 이제 1분 만에 다 되더라고요. 준비 시간은 한 1분이나 뭐 30초 걸리잖아요. 1분 30초밖에 안 걸리더라고요. 근데 이게 끝입니다. 이렇게 해서 말리시면 되는데 목공풀 굳으면은 투명하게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얼음 토핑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쓰면 되는데 이거 지금 2분밖에 안 걸리잖아요. 그게 너무 이게 뭐지? 너무 적게 걸리는 거예요.
네, 그래가지고 제가 뭐 다른 걸 해볼까 하는데 뭘 할까요? 토핑 소개? 아니, 토핑 너무 적은데 뭐 토핑 소개를. 네, 여기서 끝내기도 좀 아깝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끝낼까요? 어차피 뭐 시간도 다 됐고. 아, 여기 잼 소개할까? 네, 여기 잼 소개하겠습니다. 이게 잼인데요. 이게 주의하실 게, 이거 딸기잼인데 딸기잼 그 병이 깨져가지고 여기 보이시죠? 이 깨져가지고 다 세웠어요. 세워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 비닐에 지퍼백에 씌운 건데, 아, 너무 아까워. 진짜 딸기잼 제일 잘 됐는데 너무 아깝고요. 그다음 남은 거라도 일단 여기 딸기잼이고요. 남은 것도 소개할게요. 오렌지잼, 레몬잼, 키위잼, 포도잼. 아, 잠시만요. 제가 그 함 찍는 방법을 좀 바꿀게요. 네, 엄마. 제가 지금 고정을 해야 되는데 고정이 안 돼가지고. 네, 이렇게 됐다. 네, 머리 한 손으로 촬영할게요. 네, 이렇게 오렌지잼, 레몬잼, 키위잼, 포도잼이 있는데요. 이렇게 딸기잼하고 이렇게 있는데 제가 한 손으로 촬영해가지고 지금 흔들릴 수 있거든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, 그 다음에 제 여기 우리 딸기잼이 제일 잘 만들었는데 여기서 따지자면 저는 뭐가 좋을까요? 저는 포도잼이 그 다음, 아, 포도잼 레몬잼이 제일 그 다음으로 잘 만든 것 같아요. 색깔도 연하고 이게 안에 토핑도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. 잘 보시면 이렇게 별 토핑 들어가 있어요. 반짝반짝거리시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밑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, 네, 이렇게 있는데요. 막 다 떨어져. 이게 유리평 병이에요. 이거 제가 어디 샀냐면요, 그 다이소에 그 네일 데코 이거 그거 있잖아요. 그거 이 병만 그 뭐지? 병만 당장 미니장님 아이디어고 만든 방법 제 아이디어거든요. 제가 잼 만드는 거 올렸나요? 아닌가, 안 올렸나? 네, 대충 그렇게 올렸는데 안 올렸을 수도 있어요. 지금 만들어 봤는데 뜯기 잘 되더라고요. 근데 나 여기 안에 들어있던 거는 제가 다른 약통에 옮겨놨습니다. 별, 그 옮겨놓은 게 이런 거예요. 별 토핑. 네, 지금까지 서울우유의 잼 소개 그리고 얼음 토핑 만들기였습니다. 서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